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한 저희들의 신앙이 올바로 되어 있는지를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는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의 오실 그 길을 예비함으로 주님을 모셔드리고 주님과 함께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한 시간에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신령한 말씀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셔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확실해지고 우리의 소망이 분명해지고 우리의 사랑이 더 뜨거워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오직 예수님. 다시요. 오직 예수님. 아기 예수께 경배합시다. 아, 아멘. 오늘도 이 성탄절을 앞둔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대강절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간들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해 주신 대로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바른 길, 영생의 길을 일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성탄절인 줄로 믿습니다. 어, 성탄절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가장 커다란 선물을 받은 것을 기뻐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선물 받는 것, 뭐, 에, 내가 원했던 것, 내가 바라던 것, 그런 좋은 선물을 주고받는 것으로 성탄절의 의미를 대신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커다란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았으니 이 큰 선물을 받은 우리가 이 선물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주는 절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Youngdo Church에서는 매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우리 교인들끼리만 성탄절 전야, 예, 전야 축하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 브이아이피를, 전도 대상자들을 주님 앞으로 초청해서 브이아이피 불신자 초청 만찬을 교회에서 열고, 그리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려주기 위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성탄절에 당시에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천문학자들인 동방박사들이 이상한 별을 발견하게 되고 그 별의 인도를 받아서 그 머나먼 길을 아기 예수를 찾아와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면서 보배합을 열어 세 가지 예물을 드렸는데, 아시는 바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예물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가면서 우리 모두에게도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신앙의, 성탄절 신앙의 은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황금을 드렸습니다. 십일 절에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을 드렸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 사실들을 우리가 분명히 성경에서 보면서도 뭘 깨달아야 되느냐? 여러분, 카톨릭이라고 하는 천주교회에서는 마리아를 숭배를 해요. 그리고 기타 베드로나 바울이나 이런 사도들을 만들어 놓고 그 형상을 만들어 놓고 숭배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교황을 숭배하게 만들고 믿게 만드는 그런 오류를 지금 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오늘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그 아기 예수께 세 가지 예물을 드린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엎드려 경배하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동방박사들의 전설에 의하면요, 동방박사는 세 명이라 그래요. 뭐 어떤 사람은 열두 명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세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멜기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나이가 아주 많은, 그래서 백발머리와 그리고 백발의 긴 수염을 날리면서 어, 예수님을 찾아온 박사인데 이 박사가 바로 예수님께 황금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카스파르라고 하는 젊고 수염이 전혀 없는 붉은 얼굴을 하고 있는 박사가 유향을 아기 예수께 드렸고요. 그리고 발타잘이라고 하는 그 박사는 새롭게 기른 아주 멋진 수염을 거무하고 거무스레한 그런 약간 거무스레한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 이 박사가, 발타잘이라고 하는 박사가 예수님께 몰약을 드렸다고 하는 것이 동방박사의 전설입니다. 여러분, 동방박사의 첫 번째 예물이 바로 황금입니다. 이 파르티아 국가에서는 동방예법이 있는데, 다시 말하면 왕 앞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크든 작든 황금을 가지고 왕 앞에 나가서 엎드려 경배하도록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왜 황금을 가지고 나갔느냐? 당신이 나의 왕입니다. 이 표시로. 당신이 나의 왕이고 나를 다스려 주실 분이고 나를 보호해 주실 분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황금을 가지고 왕 앞에 나가 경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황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지위 가운데 왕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탄절을 앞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분명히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 되어셔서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이 땅에 오셨느냐? 예수님이 오시기 전만 해도 세상은 마귀 사단이가 공중권세를 잡고 통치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 모든 인간들은 죄 가운데 불안함과 초조함과 분쟁과 두려움과 질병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고, 모든 인류는 지옥을 향하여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우리 모두도 마귀의 종이 되어 마귀가 시키는 대로 지옥을 향해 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마귀 권세를 깨뜨리시고 모든 믿는 성도들을 구원하셔서 믿는 자들의 왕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마귀에서 벗어나 참 자유와 평안을 얻게 되고 이제는 지옥을 향하여 가는 자가 아니라 하늘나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된 것도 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이 땅 위에 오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기 이전과 이후 전혀 다른 겁니다. 세계가 다르고 삶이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고 난 후는 천양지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느끼든 못 느끼든 분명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차이입니까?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내가 천국을 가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마귀의 종이고 그리고 죄악의 종이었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과 저주가 갈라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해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참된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은 줄로 믿습니다. 마귀의 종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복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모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이 땅 위에 오셨기에 가능해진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동방박사가 황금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인데, 황금이 가진 세 가지의 상징성을 우리가 본다면, 첫째로 황금은 금속 중에서 가장 으뜸 가는 금속이 아닙니까? 이것은 무엇을 영적으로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왕 중에 왕이심을 드러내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왕 중에 왕입니다. King of King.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이 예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여러분들과 제가 알아야 되고 고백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시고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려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려고 오셨다는 사실은, 오늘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황금은 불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하고 가치가 변하지 않는 황금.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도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황금은 보배로운 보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보배로운 것이 황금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고 가장 보배롭고 가장 존귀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왜냐? 그분은 누구도 누구도 구원할 수 없는 나를 보배로운 피를 흘려 귀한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추구하고 그걸 소유하고 싶고 그걸 가지고 싶어 하시는 세상의 모든 것들은요, 아무리 귀해 보이고 아무리 고급스러워 보이고 아무리 보배롭게 보인다 할지라도요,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임시적인 거예요. 유한적인 거예요. 그거는 언젠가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썩고 없어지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으뜸이 되시고 불변하시고 영원하시며 가장 보배로운 우리의 왕이심을 여러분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 부르는 거 아닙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네. 아멘. 여러분들 모두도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으뜸되고 불변하시고 그리고 보배로우신 분이심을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참 평안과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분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복되게 되어질 수 있음을 굳게 믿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께 드린 것은 유향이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을 드렸다. 당시에 풍속이 있는데 그게 무슨 풍속이냐면 자기 집에 가장 귀하고 가장 높은 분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오시는 그분, 그 귀한 손님에게는 향료, 다시 말하면 오늘 말씀드리는 유향이라고 하는 것을 한두 방울 뿌렸답니다.
그 왜 이렇게 한두 방울밖에 안 뿌렸을까? 너무 비싸서요. 유향이 그만큼 비싼 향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마리아라고 하는 막달라 마리아는 나드향 한 병을, 그 비싼 향유 삼백 데나리온이 되는 그 엄청난 나드향 한 병을 주님 발 아래 다 쏟아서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성탄절 신앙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나를 회복시키신 분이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이라는 사실 때문에 오늘 마리아는 나드향 한 병을 통째로 다 부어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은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대접을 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최고의 대접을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최고로 사랑을 고백하고 최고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백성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지성소에 들어가 짐승의 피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향을 피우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동방박사가 유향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오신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러 오신 메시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두 번째 거룩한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속죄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짐승을 잡아 그 피로 대속의 제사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짐승을 잡아서 드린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몽땅 흘려 단번에 완전하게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시는 거룩한 속죄 제사를 드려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습니까? 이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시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또한 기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구약의 제사장을 가만히 보면 임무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성막 안에 들어가서 제단에 피워 있는 그 향을, 불을 꺼지지 않게 피우는 일이 제사장들이 하는 일들의 하나였어요.
우리 예수님은 유향처럼 쉬지 않고 기도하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각종 질병을 고치셨으며 영혼을 구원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유향은 바로 기도를 상징하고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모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 있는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모든 병자를 고쳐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속죄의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레미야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내 딸 내 백성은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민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유향이십니다. 모든 것을 치료하시고 모든 것을 대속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동방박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유향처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일하시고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유향을 드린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실 분이시고 우리의 육신의 병과 마음의 병과 영적인 병까지도 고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다 짊어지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들이 주 예수의 이름을 더 의지하게 되시기를 축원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동방 박사가 예수께 몰약을 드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여러분, 몰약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시체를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방부제로 사용하던 그런 약품과 같은 것이었는데 향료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남아라비아와 북 소말릴랜드 그곳에 자생하는 머루나무, 머루가 들리는 그 머루나무에서 얻어지는데 이 몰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난과 죽음의 희생을 당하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몰약을 만들 때요, 머루나무를 어떻게 하느냐? 머루나무를 열매를 따는 게 아니라 머루나무 자체를 껍질을 벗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액체를 전부 다 모아서 만드는 게 이게 바로 몰약이라고 하는 향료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옷 벗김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옆구리에 창을 찔려 손과 발에 못에 찔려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몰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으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기도 하고, 제사장으로 오셔서 나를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깨끗게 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시키시고 돌봐주시기도 하고, 선지자로 오셔서 나를 위하여 온갖 고난과 고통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전부임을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오직 예수님. 예, 우리 인사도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인사도 오직 예수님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고 오직 예수님만 믿고 살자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두 가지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첫째는 예수가 나의 심장을 관통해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율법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직 예수님에게 미쳐버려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목사만 미쳐라, 우리는 안 미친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께 미치는 게 그게 진짜 맞는 거거든요. 바울이 재판을 받을 때 그 재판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바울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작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하는도다. 다시 말하면 너 예수 믿더니 미쳤구나. 그랬더니 바울이 뭐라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 부용들이여, 내가 지금 이렇게 죄수의 몸으로 쇠고랑을 찬 거 외에는 모든 사람이 나처럼 예수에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좋으면 이렇게 얘기했겠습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린 줄 아십니까? 다른 것에 미쳐보세요. 온전해지나. 돈에 미친 사람 온전해질까? 명예에 미친 사람 온전해집니까? 여러분, 다른 것에 미치면 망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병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한테 미치면 이 세상의 고통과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고 참 자유와 평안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병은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모든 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아는 사단 마귀는요, 사람들의 마음을 자꾸 다른 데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에 미치게 만들고, 그리고 다른 것에 낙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은 어떠신 줄 아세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고 예수한테 미쳐서 항상 기뻐하게 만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라고 하십니다. 말씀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살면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엔돌핀이 나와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지역사랑 봉사에 와서 봉사하신 분들이 다 뭐라 그러냐면 여기가 천국이래. 맞아요, 여러분. 그 행복한 장소, 행복한 곳에, 행복한 일에 여러분의 인생을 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한테 미쳐야 돼요. 쓸데없는 것에 미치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고 믿고 사는 영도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이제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금 이렇게 나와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죽어도 지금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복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아니랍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예수를 믿어 복받은 저와 여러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여러분의 신앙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로 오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오늘 동방박사처럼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기뻐하면서 마음의 보배합을 열어서 아기 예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는 무슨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까? 예수님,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나의 왕이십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통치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바로 내 대제사장이십니다. 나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내 죄를 사하시고 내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선지자이십니다. 영원한 천국 아버지 나라에 나를 인도하실 선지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드리면서 기쁨으로 성탄절을 맞이하고 성탄절 하루만이 아니라 일 년 내내, 아니 일생 내내 성탄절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형식적으로 성탄절을 맞이하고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기뻐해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이 성탄절이 의미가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주님 앞에 마음의 보배합을 열려고도 하지 않았고, 주님 앞에 왕이라고 고백하며 황금을 드릴 줄도 몰랐고, 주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위해 중보하시고 기도하시는 대제사장이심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려고 오셨다는 사실도 까먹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동방박사들이 되어서 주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오매 주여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합니다.